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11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무려 5만원권 4장, 총 20만원 구글 기프트카드를 나눔할 예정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구독, 공개 설정 해주시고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들리 메아리 산장. 와, 미쳤네. 갑니다. 구경 한번 해보자. 사장이 바로. 와, 이런 집 아직도 없으신 분? 다 있죠 이거. 야, 미쳤네 이거. 와, 집 넓은 거 보소. 이 복층이야, 복층. 복층이야, 복층. 낚시터도 있어? 와. 야, 집은 역시 형들 좋은 거 써라. 집은 좋은 거 써. 있지? <laughs> 이거 하나도 안 돼 있네. 아, 벽난로 1층에? 1층 해야 돼, 1층에? 1층에. 야, 안 되잖아. 아, 여기 되네. 미안. 야, 이제 이 집의 가장 큰 강점은 4개입니다. 4개. 한 개도 아니고 2개도 아니고 3개도 아니고 4개. 하나, 2개. 야, 공격력 조각상 어딨냐? 야, 이거지. 조각상 4개. 이게 진짜 크거든. 4개가. 조각도 어디 갔어? 이 집은 리바이스. 야, 조각도 어디 갔어? 독수리 조각상?
파편이 없네. 아하. 철개 쓰면 안 되고. 야, 이거 되네? 8개. 이게 중요해. 하나, 2개, 3개. 자손이 많다, 내가. 깃털 2개고. 이것만 만들면 내가 다 이기겠는데 타래가 있어가지고. 자, 잠깐만. 재료가, 철개가 뚫을 수 있나? 700만원. 철개가 91개. 야, 좀 부족하네. 어? 되구만. 바로 뚫을게. 잠깐만, 이 연못 있냐? 설마? 낚시대, 여기. 설마 낚시대, 여기? 타래는 먹었지. 낚시대, 여기? 와. 야, 개인 소유 낚시탄 또 처음 본다. 미쳤다리. 야, 뭐낭냐, 조개네. 꺼지고. <laughs> 조개네. 바로 만들러 가볼게. 개인 낚시터까지 미쳤네, 미쳤어. 거의 쌉쳤네.